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2. 예, 미안합니다. 하필 지난번에 이거 나오긴 했는데 컨디션이 좀 그래가지고 또 코멘트를 하겠네요. 그래도 이번엔 제대로 코멘트 넣고 하겠습니다. 제대로 코멘트 넣고 들어갈게요. 고생 들어가도록 합시다. 어우, 솔직히 어제는 근데 또 그렇지는 않았기에 망정이지. 예. 꼭 해야 될 필요까지는 없었기에 망정이지. 하필이면 어제 컨디션이 좀 안 좋았습니다. 어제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좀 그럴만한 개빡치는 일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결국엔 술을 먹었거든요. 결국엔 술을 먹어버렸습니다. 술 먹고 났더니 컨디션이 여전히 좀 저식이 되는 거는 둘째치고, 뭐 언제 술 먹었는지는 <laughs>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어제 마침 또 제가 그랬죠. 민방위 교육 있는 날이었다고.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민방위 교육 가기 전에 술 먹는 거는 좀 그래가지고 그래서 다 끝나고 나서 먹었습니다. 물론 뭐 민방위 교육은 잘 받고 오긴 했고요. 예, 다른 걸로다가 좀 개빡치고 그런 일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요. 가뜩이나 요즘 기분도 좀 그래가지고 사실은 뭐 며칠간 갑자기 잘 올리다가 앵버투 1도 킹패 아니지, 그 메인 스테이지 참 메인 스테이지지. 그거 영상 한동안 안 올리고 있잖아요. 사실은 그 호노쿠쿠 한 편 찍어놓은 거 있기는 한데, 근데 두 번째 거 인서가 도저히 좀 그럴 기분이 아니어가지고 좀 잘 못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이번 영상 건지고 나서 봐가지고 좀 찍든가 하긴 해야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야, 내가 진짜 어제 그거를 난생 처음 깨달았잖아요. 왜 그 우루사 광고 같은 데에서도 그런 멘트 나오잖아요. 간 때문이야 뭐 그렇잖아. 간 때문에 피로 어쩌고 저쩌고. 내가 그거를 갖다가 그날 난생 처음으로 느꼈어요. 이게 진짜 사람이 간 상태 <laughs> 때문에 피곤해질 수 있나, 그런 게 참, 뭐 어쨌든 그래가지고 어제는 좀 일찍 자긴 했습니다. 아마 자기 전에 시계 보니까 시각이 아마 8시 15분이었던가 그랬을 텐데, 그때부터 오늘 알바 가는 시각까지 아주 제대로 퍼질러 잤습니다마는, 글쎄요. 그래도 어제 컨디션이 좀 그것도 그런데 저는 역시 이게 술이란 게 마시면 마실수록 더 안 받는 것 같아요. 조금만 마셨는데도 취하는 거는 둘째치고 마실수록이 어째 몸이 이게 술에 마시면 마실수록 적응을 할 생각은 안 하고 오히려 좀 더 그냥 먹을 때마다 처먹지 말라고 더 격렬하게 반응을 하더라고요. 나중에 또 마시고 할 때마다 이거 참. 네, 미안합니다. 입이 아직 덜 풀려가지고 그래서 어제 말을 하다 좀 말았어요. 결론은 어제 결국엔 또 술 먹었다고요. 아우, 안주거리로 물회라도 예, 뒤늦은 안주거리로 물회라도 좀 하나 좀 얻어다가 그게 좀 땡기기는 하는데요. 마침 또 물회 제철이기도 하잖아요. 여름철에. 어쨌든 좋습니다. 물회까진 아니더라도 돼지 육회 같은 거나 좀 벌어먹든가 해야겠죠. 근데 이거는 뭐하는 새끼들이야. 어째 이거 싱가포크 같은데요. 이거는 그냥 딱 봐도 싱가포크긴 합니다만은 봐야지 알겠지만은 이거 아마 싱가포크 1번 내지는 4번일 가능성이. 뭐야 씨방. 아니 뭐야 씨발. 아니 이 새끼가 처먹으라 그러는데 왜 그냥 나가리를 그런 자식 이거 미친. 어? 나는 너희 새끼를 분명 그러라고 보내진 않았는데. 어쨌든 이러면 싱가포크예요. 아씨, 방금은 제대로 욕할 컨디션까지도 안 돼가지고 좀. 네, 맞아요. 사실은 방금 또 성수업 그 화상 수업 하면서 열정을 좀 너무 많이 불태우기도 했나봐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말할 좀 저시기도. 아무튼 다음 방 가가지고 판단을 해야겠네요. 그 방이면은 4번이니까, 아니 1번이니까 할 아껴와야겠고, 아니면은 싱가포크 이거 4번이니까는 버블스를 아껴가야겠고, 버블스 무조건 아껴가야 돼요. 컷. 두 번째는 얘를 할까? 말아버립시다. 어차피 싱가포크 1번은 아니잖아요. 4번이잖아요. 이거 봐, 싱가포크 4번이지. 근데 이 새끼는 요즘 일도전이랑 킹피그 패닉 안 가리고서 더럽게 많이 등장한다? 어서와 족밥들! 여러분들 그간 제 보스돼지 더빙을 갖다가 기다려오셨죠?
오늘 마침 또 수가 나신 것 같습니다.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은 마침 또 수가 난 것 같아요. 보스는 나오시고 굴러 나오시고 방해물은 깨졌고 그냥 뭐 게임은 터졌습니다. 돼지 뭐죠? 아니 뭐야, 왜 대사도 안 뜨는 거지? 보스 새끼도 한동안 이런 적이 없었는데 하도 오래간만에 드디어 결국 스트라이크 떠가지고 참 황당해서 비명지를 틈도 없었나 봅니다. 좋아요. 그럼 이 기세로다가 파죽지세 아시죠? 킹피그 패닉까지 싹 다 발라먹고 나오는 겁니다. 근데 왜 그러셔? 뭔가 자신 없는 것 같으셔. 그야 오늘 패닉에 뭐가 나올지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암튼 그 왕도나 왜 그러셔? 혹시 그 돼지육포하게 네 살점 좀 둘 수 없냐? 미쳤으죠? 내가 그딴 걸 왜 주셔? 그럴 줄 알았다. 네, 뭐 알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한번 질러는 봤고요. 얘는 잠깐만, 뭐야, 왜 위쪽이 원래 같으면 위쪽에 저거 더 있어야 되는데 왜 통째로 다 날라갔지? 암튼 얘는 뭐가 냐면요, 던포크 마지막 보스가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진짜로 마지막에 그놈이 나오면 대박이긴 할... 잠깐만, 이거 근데 뭔가 버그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 좀? 아니 아까 위쪽도 다 날라간 건 그렇치고 무슨 무중력 돼지 이런 녀석들도 없는데 왜 갑자기 구조물들이 붕붕 떠다니고 있지 이게? 그죠? 아 이거 희한할세. 어쨌든 저놈들은 뒤졌고 너네도 뒤졌고 그냥 놔둬도 한 마리 정도는 뒤졌지 않았을까나 싶기도 합니다만은 어쨌든 근데 이거 설마, 아 맞네요. 던포크 마지막 보스입니다. 내가 어째 오늘은 <laughs> 첫방 딱 보도 이 새끼 족밥이죠 병신이죠? 닥쳐 이 새끼야. 너 첫방만 보고 다 알아챘다. 이놈은 아니 처음에 공략 영상 건질 때 생각보다 이 새끼 쉽거든요? 이 새끼 쉬운데 어째선지 더럽게 안 깨져가지고 그래서 하다가 첫방 형태도 다 그냥 외워버리고 그랬어요. 뭐 이번에는 그냥 한 번에 순살 후라이드 치킨 발라먹기듯이 돼지 살리죠 하고 나가리 됐기에 망정이지, 그죠? 그래요. 던포크 마지막 보스 쉽습니다. 존나 쉬워요 이거. 글쎄요, 이거 사실은 끝나고서 좀 그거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 메인 스테이지 텐션 좀 남아있으면 깨보려고. 아니 괜히 그랬다가 네가 털리는 꼴 나면은. 뭐야, 나 걱정해주는 거냐? 뭔 개소리죠? 하여튼 이 새끼도 츤데레가 다 됐네요. 족가라 이 새끼야. 이 동네 츤데레는 나다. 이 동네 미친 츤데레는 나다. 그리고 애초에 이 새끼는 <laughs> 애초에 이 새끼는 저랑은 적군인 관계예요. 내가 새들 편이니까 사실상 적군이잖아. 적군한테 막 츤데레식으로 잘 보이고 그럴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죠? 아무튼 던포크 마지막 보스고, 얘는 아무래도 뒤쪽이랑 위쪽을 갖다가 멜러디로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앞쪽만 그냥 레디로다가 잘라주고, 앞쪽만 그냥 레디로다가 좀 잘라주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멜러디로 치킨 먹고 여기다가 뱉는 거지. 작전 성공? 사실 이거 실패율 제법 있었던 작전이거든. 잠깐만. 야, 잠깐만. 아, 이거 느낌 안 좋은데? 야, 이거 느낌 안 좋은데 설마 그 새끼 아니냐? 야, 이거 설마 그 새끼 아니야? 어? 첫째 방 그거 맞지? 아씨, 이러면 약간 좆되는데. 피그스버그 2번인데? 만약 이거를 생방 라이브에서 켜서 하고 있었다면은 오늘 챔피언 벨트는 아무래도 맞는 것 같아요. 한 75% 맞는 것 같습니다. 한 75% 정도 맞는 것 같아요. 피그스버그 2번인 것 같아요. 이런 제기랄. 예, 맞아요. 그 피그스버그 2번. 존나 답대가리 없는 이 새끼. 팽창 성공? 팽창은 성공인데, 아니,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아무리 아니어라 아니어라 해도 구성상 맞는 것 같아요. 아, 이런 shit the fuck up goddamn it. 피그스버그 2번입니다. 로비오는 이 새끼 출구 안 뚫어놓고
멍청한 새끼?
야, 이 새끼야, 이왕 멍청한 새끼 할 거면은 타이밍이 너무 빨랐잖아, 이씨.
아이 그럼 언제 하라고 이 새끼야. 딱 보니까 그냥 똥 씹은 것 같은 표정이던데 참. 아무튼 그 표정 참으로 가관이구만 그래.
아, 이게 원래 같았으면은 아씨, 이제는 뭐라고 해야 하는지도 다 까먹어버렸네. 빌어먹을.
틸다 아까 썼지. 실버를 찍으면 어떻게 되나 이거? 64%. 그러나 하필 작용 반작용의 법칙 탓에 이 새끼는 굴러나왔지만은 마침 뚜다 패고 때리기는 딱 좋은 위치긴 합니다. 다만 이 새끼 피통이 아주 어마무시해서 그렇지. 그래요. 이 새끼 피통이 아주 어마무시해서 그래요. 하필 이거 피통도 가능성 있진 않을 것 같은데. 찍어놔봤습니다만 20%, 20% 약간은 가능성이 있다. 약간은 가능성이 있어요. 약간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6%. 와, 많이 깠다. 많이 깠다. 많이 깠다. 많이 깠다. 생각보다 얘가 많이 까줬다. 생각보다 얘가 많이 까줬다. 마지막 가라. 가라. 때려. 때려라. 아, 젠장. 야, 이 새끼야, 좀 때리라고. 내가 꼭 이 짓거리를 한 번 더 해야 되겠니? 응? 시청자분들까지 보고 있었으면 너는 야외 취침 각이었어, 이 새끼야. 자, 근데 이러면 저 답대가리 없는 새끼 나왔잖아요. 다음은 보석을 몇 개를 들여서라도 무조건 깨야 됩니다. 좀 이따가 너는 또다시 절망에 빠진 표정으로다가 절규할 거. 그각 예약이죠? 쪼까 이놈아. 쪼까 이놈아. 멘트도 꼬인 새끼가 뭐라고 꿀꿀대고 지랄이야. 뭐라 꿀꿀대고 지랄이야. 아무튼 뭐야, 마지막은 던포크 마지막 2번. 아, 요하네스버드 4번이네요. 이놈은 요하네스버드 4번이 틀림없습니다. 근데 얘는 뭐 잘하면 그나마 좀 해볼만 합니다. 예, 요하네스버드 4번은 그래도 그런대로 좀 해볼만 해요. 물론 뭐 잘하면은 얘기지만 그래도 뭐 완전히 답대가리 없지는 않은 놈이에요. 예, 완전히 답대가리 없지는 않아서. 아, 씨발. 아씨, 미친 씹새끼가 저거 빠개 먹었는데 하필 먼저 터지고 돌덩이로 쳐바꿔놓고 지랄이야. 왜 씨발놈아! 당장 꺼져! 아, 왠지 저 한 새끼 안 꺼질 것 같아. 씨발, 진짜 안 꺼지고 자빠져.
눈치 없는 씹새끼야! 아니 씨발 왜 거기서 야스오 새끼가 먼저 쳐터지고 지랄이야 이씨. 왜 거기서 씨발놈의 야스오 새끼가 먼저 터져대고 지랄이야. 그 씨부랄놈의 새끼가. 죽여라. 저 구조물도 좀 죽여라. 이 씨발놈 설마 돌덩이로 쳐바꿔 놓는 건 아니겠지? 아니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아 씨발놈아 또 돌덩이야. 씨발놈아 이 돌머리야. 이 돌대가리 새끼가. 이 씨발놈의 돌대가리 새끼가. 왜 저 개새끼는 자꾸 눈치 없는 타이밍에 쳐터지고 돌대가리로 쳐바꿔놓고 지랄이야. 왜 씨발놈의 새끼가. 어? 아 저 씨발놈의 새끼는 또 주저앉아버리고 자빠졌네. 게다가 왜 또 씨발 돌덩이로 바꿔놓은 거야 이씨. 야스오 씹새끼 여기 있었냐? 처먹어라 개새끼야. 아니 씨발놈의 야스오 새끼들이 왜 자꾸 돌덩이로 쳐바꿔놓고 지랄이야 이 돌대가리 새끼들이. 그거만 아니었으면 이 새끼 그래도 쉽게 올 수 있었잖아. 그래도 이 새끼는 재물 몇 개를 들이든 죽여야 됩니다. 재물 몇 개를 들이든 이왕 일도 킹패 시도하기로 한 이상 죽여버려야 돼요. 여기서 보석을 몇 개를 들이든 깨야 됩니다. 보석을 몇 개를 들이든 결국엔 깨야 돼요. 다시 시작했잖아요. 아까 그 존나 답대가리 없는 피그스버그 2번 또 상대해야 돼요. 그 답대가리 없는 새끼 또 상대해야 됩니다. 그나마 피통은 전리운하게 잘 까이고 있네요.
이거는 근데 계속해야 돼요. 이거는 근데 계속해야 됩니다. 마틸다 없어도 이거는 계속 지속돼야 합니다. 그 존나 답대가리 없는 피그스버그 2번 또 깨먹을 수는 없어. 아무리 야스오이 돌대가리 새끼들이 눈치 없이 족같이 눈치 없이 개 지랄한다고 해도 이거는 해야 돼요. 이거는 해야 됩니다. 기왕 해야 되는 거 이번 턴에 그냥 끝내야 됩니다. 이번 턴에 그냥 끝내야 돼요. 그 답대가리 없는 피그스버그 2번 또 상대할 순 없어. 그 답대가리 없는 새끼 또 상대할 순 없어. 차라리 아까 전에 야스오 새끼들이 존나 지랄하는 광경을 갖다가 한 번 더 쳐보고 말지 피그스버그 2번을 다시 깨먹을 순 없어요. 나왔네요. 나왔으면 좀 구르게 놔뒀다가, 아 근데 다시 들어가겠구나. 그래요. 저쪽도 터졌고 50%, 43%. 좋아, 잘 깐다. 아니지, 미안해요. 잘 깐다 우리 돌덩이 이병들. 그대로 전장 이탈하지 말고, 그래, 뭐 치다가 깨지는 거는 뭐 상관없어요. 치다가 깨지는 거는 뭐 상관없고. 30%. 이 새끼 붕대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 새끼 붕대 찾기 시작했어요.
이러고 사실상 얘가 이런 좀 뒤치다꺼리들이 보스 피통 까는데 일조하다가 끝까지 피통 다 까고 뻐석 깨졌으면 아까 전처럼 그거는 거의 뭐 사실상 명예졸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참 쓸모있게 저시기 하다가 그렇지, 명예졸업 하나 추가요. 21퍼지. 이러면 근데 이때서부터는 조금 신중을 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원래 이런 대회 때문에라도 여기서는 또 마틸다를 아껴오는 게 또 한 갈래로 베스트긴 하거든. 근데 없으면은 뭐, 오, 잘 까인다, 잘 까인다. 얘네들은 심지어, 야, 나갔다. 아니, 얘네 심지어 퇴장할 여지도 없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나가리 되네요. 더군다나 마지막에는 자기들끼리 하이파이브 하면서 뻑! 지렸습니다. 아주 지렸네요. 아우, 중간에 피 본 것만 아니면 완벽했는데, 암튼 아무래도 이날 이후로 저는 치토게님이 왜 그렇게 과학자 돼지만 보면 이빨을 빠득빠득 하시는지 그 이유를 아주 잘 뼈저리게 잘 알게 될 것 같습니다. 치토게님, 당신이 야스오 그 과학, 여기서 과학자 돼지 그 새끼를 갖다가 그렇게나 증오하고 이를 빠득빠득 하셨던 이유가 바로 이거였군요. 이제 왜 그랬는지 저도 잘 알게 될 것 같습니다. 암튼 편집할 거만은 이번 편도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닭바.